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. 지금 실업급여 폭증에 결국 고용보험기금이 바닥이 났습니다. 이자만 1300억입니다. 고용보험을 어떻게 이거를 지대로 관리를 못 해가지고 이렇게 되느냐 말입니다. 그래가지고 고용보험료 인상한답니다. 또 대한민국 국민들도 세금 또 더 나옵니다. 세금 천국입니다. 그래서 이는 돈을 고용보험이라든지 이런 돈을 모아가지고 준비를 해야 되는데 개판입니다. 대한민국이 전부 다 지금 가스공사, 한전 지금 전부 다 적자 운행 아닙니까? 방송국 언론들 다 적자고. 그러고 고용보험 있는 거는 관리를 잘해야 됩니다. 이 관리를 잘못하면은 나중에 고용보험 기초연금 전부 다 못 받습니다. 연금도 못 받습니다. 연금도 지금 2025년이면 파산입니다. 대한민국 국민들이 누가 알고 있습니까? 우선간에 오늘만 살고 내일만 안 사는 대한민국 국민들 아닙니까? 미래는 없어요. 그래서 앞으로 연금도 고갈나고 기금도 전부 고갈나고 또 그때 돼서 국가에서 빚내가지고 죽깁니까? 그래서 이런 돈이 들어오면 이런 돈을 가지고 단지 어디 투자를 하든지 해서 이 돈을 넓혀 가지고 손실이 안 가는데 맡겨 가지고 손실 안 가도록 해야 될 거 아닙니까? 이게 뭐냐 말입니다. 앞으로 연금이나 이런 것도 전부 다 고갈됩니다. 못합니다. 고용보험료 인상하면 그 순간뿐입니다. 그 돈을 들어오면은 잘 이용해서 축적을 하고 거기 돈을 쌓이고 그 돈을 가지고 또 투자를 해서 더 크게 벌려놓고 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. 투자가 손실 갚이는 데는 손실도 많이 받습니다.
이 나라가 완전 개판입니다. 4년 동안 이 나라는 병이 들었습니다. 국민들은 아직까지 그것도 모르고 잘 되겠지. 천만의 말씀입니다. 경제고 일자리고 <clears throat> 아무것도 안 됩니다. 앞으로 4, 5년 동안은 허리띠 졸라매고 고생 안 하면은 안 됩니다. 허리띠 졸라매도 뭐 못 먹고 살고 힘들면은 또 뭐 극단적 선택도 할 것이고 나라가 개판돼 있습니다. 누구 때문입니까? 아직 국민들이 그 눈치를 못 채고 있는데 국민들도 공범입니다.